컴샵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아, 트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요거는 이제 손님이 가지고 오신 컴퓨터인데 아마 이제 메인보드는 이제 직구로 사셨고 나머지 부품들은 뭐 쿠팡 뭐 이런 데 해가지고 주문을 하셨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거 손님에 대한 모욕이나 이런 거 아니에요. 뭐 이 사람을 뭐 욕하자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있다 이런, 우리는 컴퓨터, 저는 컴퓨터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컴퓨터 컨텐츠는 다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예. 이 손님을 제가 뭐 아이 바보 같은 놈 왜 이렇게 조립했어, 바보 아니야? 왜 이런 것도 못해? 이런 거 아니에요 절대. 저는 그냥 컴퓨터를 다루는 그런 유튜브이기 때문에 컴퓨터에 우리 매장에 들어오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리는 것 뿐이지, 이분이 뭐 당연히 못할 수밖에 없죠. 처음 하시는데 잘할 수 없습니다. 예, 제가 잘한다 이런 거 아니고요. 이런 게 있다. 그냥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제가 뭐 조립하고 뭐 잘났다 이런 거 아니고요. 똑같습니다. 아무튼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 요거는 이제 오류 코드가 이제 01로 나와요. 그리고 요거 가져오셨을 때는 조립을 잘못하셨어요. 조립을 잘못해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그냥 파워 정도 들어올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그거만 조치를 해드렸고, 근데 이제 손님하고 같이 봤을 때는 부팅이 안 돼가지고 아마 제 생각에는 아마 조립이나 이런 거 램을 잘못 꽂은 거 아닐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 손님은 놓고 가셨어요. 일이 있으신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른 제품들은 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샀는데 메인보드는 직구로 구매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메인보드가 고장이면 사실상 메인보드를 새로 구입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선정리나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이게 새거 조립하는 것보다 더 힘듭니다. 뭐 이해를 하실지 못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다 하나씩 빼고 다시 조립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손이 두 번 가요. 네, 그래서 두 배로 더 힘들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요게 그냥 단순하게 램 접촉 불량이라고 하더라도 어차피 선 정리하고 이런 걸 다시 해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다시 해드려야 돼서 다 드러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조립하고 일단 요거 원인부터 찾아보겠습니다. 네, 제 의심 가는 거는 사실 램 불량 아니면 램 접촉 불량 아니면 뭐 그 정도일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저도 뭐 CPU는 잘 넣었다고 하시니까 뭐 한 번에 잘 넣었다고 하시거든요. 근데 손님 말을 믿을 수가 있어야지. 예. 일단은 예, 요거 한번 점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요거 하드도 그냥 이렇게 넣어 놓으셨어요. 예. 그 전에 쓰던 거 그냥 <laughs> 이거 빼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넣어놨어. 그러면 안 돼. 예, 요것도 여기 위치가 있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이거 하드 빼가지고 여기다 꽂아야 되는데 그건 안 하셨네요. 예, 그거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조립 실패하신 거는 예, 이렇게 선 정리 해드렸고, 요건 일부러 이렇게 SATA선 이렇게 빼드렸어요. 예, 조립 실패한 거는 이렇게 깔끔하게 선 정리 해드렸고, 자, 이렇게 해서 세팅은 다 해드렸습니다. 네, 문제없이 잘 되고요.
세팅 깔끔하게 해드렸으니까 가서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AS 오늘도 이제 방금 전에 손님이 왔다 가셨는데, 컴샵, 이게 아니다. 이거 친구 아니다. 오셔서 물어보는데, 컴샵은 뭐 여기 오프라인 매장하고 온라인하고 어디가 더 싸냐 저렴하냐 물어보셔가지고, 당연히 온라인이 쌉니다. 예. 가격만 보실 거면 온라인에서 사셔라. 예, 강력하게 추천드렸습니다. 온라인으로 사시고 하시면 된다. 저희는 대신에 가격이 조금 더 비싼 대신에 AS를 잘해드리고, 그리고 다른 건 별로 없다. 조립 좀 신경 써서 해드리고, 그리고 우리는 항상 여기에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고장이 나시면 출장 안 합니다. 저희 출장 안 하고 가지고 오시면 최대한 성심성의껏 봐드리고 AS 빨리 해드리고, 요 업체도 그래서 작년에 저희한테 구입한 업체예요. 예. CPU 당연히 벌크로 구매했고요. 예, CPU 14600KF인데 작년에 이제 벌크로 구매했어요. 벌크로 구매했는데 여기가 이제 그 건축소 사무소예요. 건축소 사무소. 그러니까 이 건축 이런 거 막 프로그램 캐드 막 이런 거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컴퓨터를 좀 빨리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새 거로, 이거 참, 이거 이 CPU를 드러내서 AS를 보냈다가 이렇게 와야 되면 아무리 못해도 택배 왔다 갔다 하는 데만 4일, 3, 4일 걸려요. 거기서 확인하는 거 바로 이렇게 택배 받아가지고 AS 물론 바로 처리해 주는 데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이게 순서에 따라서, 그러니까 들어온 거에 따라서 AS 처리하기 때문에 보통 입고되면 최소 못해도 한 이틀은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저거 따지면 보통 한 7일 정도 걸려요. 보통 제가 평균적으로 잡아보니까 한 5일에서 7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예, 택배 AS 해주면. 근데 이제 요 업체는 아까도 말했지만 또 오토캐드 뭐 작성하고 빨리 해야 되는데 수요일날 꼭 필요하다고 하시네요. 예, 오늘 화요일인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시간이 충족이 안 돼가지고 그냥 CPU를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해가지고 바로 처리해드리려고. 예. 근데 CPU 불량 아니면 어떡하지? 근데 어제 제가 점검 했을 때는 CPU가 불량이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 차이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예, AS나 이런 거 좀 잘해드린다. 신경 써서 해드리고 최대한 맞춰드리고, 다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예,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도 이거를 계속 새 거로 하면 컴퓨터를 <laughs> 솔직히 안 파는 게 나아. 피해가 커. 이거 솔직히 컴퓨터가 마진이 그렇게 높진 않아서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 이 매장에 동네 컴퓨터 가게 뭐 어떠냐, 여기는 뭐 온라인보다 싸냐? 아, 쌀 수가 없죠. 네, 쌀 수가 없습니다. 그것만 참고해 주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손님이 직접 조립하신 건가? 그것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예, 직접 조립한 거인지는 모르겠지만 요 고장이 났습니다. 갑자기 팍 꺼지면서 고장이 나가지고 요거는 이제 가지고 오셨는데, 요거처럼 만약에 이제 자신이 AS 하기 힘들거나 요런 것들은 가지고 오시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예, 저희 가게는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아, 닫혀 있군요. 아, 닫혀 있군요. 예, 열어드리겠습니다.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예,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예, 언제든지 오시면 되겠고요. 예. 아, 에어컨 틀어서 잠깐 닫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닫을게요. 그래가지고 항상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요런 거 AS 대행이나 이런 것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CPU는 78X3D고, 보드는 CS 이노, 아, 대원 거구나. 대원 거, 로그스트릭스. 근데 이제 SSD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SSD가 하나, 두시기, 석삼, 너구리, 예, 4개. 풀 뱅크로 <laughs> 사용하시네요. 그리고 램도 풀 뱅크로 사용하세요. 원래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되는데 램도 풀 뱅크로 4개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되는데 뭐 안 되는 건 없죠. 예, 사용하면 되죠. 뭐 잘 되면 되니까 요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예, 요거는 이제 어떻게 AS를 받게 되냐면 아까도 말했죠. 예, 요게 이제 부팅이 안 돼 가지고 예, AS를 받았는데 거기 대원 CTS는 저는 이제 보드 불량이라고 판단을 했고 보드를 보냈어요. 보냈는데 그쪽 대원에서 받으실 때는 이상이 없다 라고 판단하셨는데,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대원에서 그래도 감사하게도 리퍼로 교환해 주겠다고 하셔가지고 리퍼로 교환을 받았는데 리퍼가 새 거예요. 비늘을 제가 다 뗐습니다. 비늘 이 안에 SSD 비늘도 다 붙어 있고 그래가지고 새 거를 받으셨어요. 아, 이 손님은 뭐 땡 잡았죠 뭐. 아, 아무튼 그런데 이제 요거를 제가 받아가지고 부팅을 해보니까 잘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 불량은 아니고 아마 보드가 조금 문제였던 것 같아요. 아마 그쪽에선 정상이라고 판단하셨는데 아마 그 보드 약간 불량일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요거는, 아, 근데 저는 뭐 대원의 뭐 AS 센터를 못 믿는다는 게 아니고, 예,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 요거는 잘 돼요. 가지고 오셨는데 요거는 이제 전주에서 구매한 컴퓨터인데, 예, 요거 택배로 받으셨는데 터졌습니다. 파워가. 그래서 손님한테 여러 가지 선택권을 드렸어요. 저희 쪽에서 파워가 터졌습니다. 스파크가 다다다다닥 일어나면서 파워가 뻥 터졌어요. 다행히 파워만 죽은 상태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선택권을 드렸어요. 제가 그 업체한테 전화해서, 예, 파워를 저희 쪽으로 보내달라.
이거 손님 들어오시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손님하고 얘기를 했고, 부품들은 다 새 거예요. 부품들은 이제 전주에서 구매를 하셨는데, 이제 부품들은 다 새 겁니다. 5060 Ti에 갤럭시 거 5060 Ti에 연결하고 뭐 자꾸 손님은 이제 자책을 하시는데 자기가 연결을 잘못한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뭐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아마 파워에 이제 택배다 보니까 파워에 좀 충격이 가해져서, 이게 터진 것 같아요. 파워는 어디 건지 말하진 않을게요. 마이크로닉스는 아닙니다. 다 뭐로 시작하는 그 파워인데 여기에 터졌어요. 터져가지고 다행히 파워만 죽은 상태고, 요거는 이제 그 업체 손님이 이제 업체랑 말씀해가지고, 제가 뭐 아무래도 이제 손님이 피해자 입장이기 때문에 손님의 편의를 많이 봐드렸습니다. 업체의 편의라기보다는 손님의 편의를. 근데 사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최대한 돈 안 들어가게끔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업체에 전화하셔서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최선의 방법이 뭐였냐면, 이제 업체에 전화하셔서 요거는 제가 이제 떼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떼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새 거를 나한테 보내줘라. 그러면 제가 교체 비용하고 점검비만 받겠다 라고 해서 제일 저렴하게 해가지고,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 물론 이제 뭐 모르겠다. 다른 업체들은 어떻게 해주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럴 수 있겠죠. 아, 절대 안 된다. 뭐 파워 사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그렇죠? 뭐 근데 저희는 아무튼 손님이 피해 보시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대로 그냥 빨리 처리하는 방법도 이제 물론 이제 우리가 이거 떼어가지고 택배 보내면 되긴 하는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보통 한 4일에서 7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손님은 이제 빨리 컴퓨터를 쓰셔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손님 편의 봐드리게끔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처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뭐 다른 데는 문제 없고 뭐 잘 조립됐고, 조립도 깔끔하게 잘 하셨는데, 이게 택배가 이래서 무서워요. 아무튼 감사합니다.